오늘 읽었던 본문 누가복음 7장 말씀에 보면 한 백부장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사건은 마태복음에는 5장 8절에서 13절 사이에, 또 요한복음에는 4장 46절에서 54절 사이에도 기록된 말씀입니다. 오늘 저는 이 세 개의 복음서를 다 종합해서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백부장은 100명의 부하를 거느린 로마의 군대 지휘관입니다. 부하가 100명이 되는 지휘관을 백부장, 10명이면 10부장, 50명이면 50부장, 1000명이면 1000부장 그러는데 100명의 부하를 거느린 백부장입니다. 당시 유대는 로마의 속국입니다. 지배국인 로마의 카이사 황제가 시저 황제입니다. 유다 피지배국인 속국인 유다에 파송된 로마의 군대 지휘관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의 부하들은 잘 훈련된 로마의 병사들입니다. 그리고 주인의 백부장에게 절대 충성을 하는, 오늘 읽지 않았습니다만 우리 내용을 보면은 8절에 보면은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충성을 다하는 그런 신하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2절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 시작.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 어떤 백부장이라고 무명으로 기록합니다. 사람 전문가 의사는 비교적으로 사람을 소개할 때에 그의 이름과 직업을 자세하게 기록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회당장 야이로의 12살 된 외동딸 이렇게 기록했는데, 그리고 누가가 썼던 사도행전에도 9장에 보면 동일한 백부장을 소개할 때는 이름을 기록합니다. 백부장 고넬료라고 기록을 한, 여기는 그냥 한 백부장 무명으로 기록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뒤에 내용을 읽어보면 알지만 이게 이름이 밝혀지면 곤란해지는 겁니다. 대단한 배려심이죠. 그래서 그냥 무명의 한 백부장인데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다라고 나옵니다. 마태복음에는 이 병을 중풍병이라고 소개합니다. 큰 절망적인 병에 걸려 죽게 된 그런 상황인데, 우리가 2절에서 주목해야 될 단어가 따라합니다. 사랑하는 종이.
오늘 주인공 백부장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교훈들이 많지만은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그의 인격이 훌륭합니다. 이 종이 병사 종 한 명인지 아니면은 둘로스라는 단어를 쓰는 걸 보아서 그냥 집에 사유하고 있는 종입니다. 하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용사들과 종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백부장의 인격은 너무 훌륭한 거예요. 여러분, 신분을 초월한 사랑이에요. 종을 사랑했다는 이야기잖아요. 당시 사회의 어떤 통념을 초월하는 사랑이 백부장의 사랑입니다. 당시에는 둘로스 종은 어떤 존재인가 하면은 돈을 주고 사고 파는, 우리가 사용하는 물건처럼 대우받는 존재가 종이거든요. 물건이 고장나면 버려도 되는 것처럼 종은 병들면 버려도 되는 존재예요. 그런데 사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둘로스로 되어 있습니다만 마태복음에서는 파이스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종은 종인데 그거는 종으로 번역해도 되는 단어이고 아들로 번역해도 되는 단어예요. 아예 요한복음에는 아들이라고 나옵니다. 이 세 복음을 종합해 보면은 분명히 신분은 종인데 너무 사랑해서 주인에게 충성을 다했겠죠. 그러니까 그를 양자 삼았던 종이에요. 사랑한 종입니다. 아브라함의 엘리에셀이 너무나 충성을 다하니까 양자로 삼으려고 했던 것처럼 그런 믿음이, 그런 인격이 제일 먼저 우리가 레슨으로 삼을 수 있는 백부장의 인격입니다. 저는 이것을 마음의, 심령의 긍휼의 토양이라고 보는 거예요. 신앙 이전에 여러분 우리의 인격이 중요한 겁니다. 신앙 이전에 그 사람의 성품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레슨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면서 저는 이런 기도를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마음에 여러분 이 긍휼, 긍휼의 토양, 이 주님의 마음이 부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중보기도 해야 됩니다. 제 마음에도 그 긍휼의 마음이 부어지기를 기도해 주셔야 돼요. 우리 지도자들의 마음에도, 직분자들의 마음에도, 구역장, 목장 여러분 마음에도 주님의 긍휼의 아버지의 마음이 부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심령의 토대가, 토양이 좋았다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영성입니다. 3절을 봅니다. 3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주시기를. 3절에서는 이 말씀을 주목하며 따라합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자, 그의 여러분 토양도 너무 훌륭하고 인격도 훌륭하지만 3절에서는 그의 영성을 보는 거예요. 그의 심령의 토양도 굉장히 훌륭한 거예요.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들었다 했어요.
여러분, 로마의 군대 백부장이 피지배국인 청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소문을 듣고 뒤에 보니까 사람들을 보낸 거 보니까 그 소문만으로 예수를 영접한 거예요. 할렐루야. 소문만 듣고 예수님을 믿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훌륭한 신앙이거든요. 무슨 소문을 들었을까요? 사람들을 치료하는 소문이 온 유다에 퍼졌어요. 예수님은 이 하인이 그런 것처럼 중풍병자를 치료하신 주님이에요. 38년 된 병자를 치료하신 주님이에요. 귀신 들린 자들을 여러분 치료하신 주님이에요. 죽은 자도 살리신 주님의 소문을 듣고 소문만으로도 예수님을 영접한 그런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바대로 옥토와 같은 그런 영적인 토양이에요. 이것도 소중한 교훈을 삼을 수가 있기를 원하는 겁니다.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여러분 얼마든지 체험할 수가 있는 그런 체험의 종교인데, 그런데 어떤 분들은 그런 이야기를, 목사님 저는 체험이 없는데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눈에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 소리 안 들려도 그냥 소문만으로도 말씀만으로 주님을 믿는 믿음이 훌륭한 믿음이에요. 너무나 좋은 믿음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도마가 자신의 흔적 스티그마를 만져보고 주님을 고백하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도마야, 너는 그 흔적들을 만져보고 믿겠느냐? 보고 믿겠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할렐루야. 보지 않고도 믿었어요. 그래서 유대 장로들, 지도자들 몇을 불러서 요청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내가 그분의 소문을 듣고 믿었는데 그분에게 가서 좀 간청해 달라고, 그분에게 가서 내 종을 좀 구원해 달라고, 그거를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의 피지배국인 그 지도자들, 교만한 자들이 장로들 아닙니까? 오늘 우리 장로님들 말고 유대의 장로님들. 여러분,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의 여러분 이 백부장의 그러한 말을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그들에게도 존경을 받는 인격인데 그들이 와서 간절하게 간청합니다. 4절 내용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들어보는 거예요. 4절 시작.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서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아멘. 그들이 나왔는데 그냥 건성으로 온 게 아니에요. 마지못해 온 게 아닙니다. 어떤 단어를 쓰고 있습니까? 간절히 진정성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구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예수님, 이러한 백부장의 종은 낫는 게 합당합니다. 이거 어떤 의미인가 하면은 반드시 예수님 그를 고쳐주셔야 합니다.
그를 고쳐주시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마땅한, 자, 왜 그런가? 그 이유를 5절에 이렇게 밝힙니다. 왜 그런가를 설명을 하는 거예요. 시작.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신분을 초월해서 종만 사랑한 게 아니고 로마의 군대 지휘관이 피지배국 유대 민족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정말 있을 수 없는 거거든요. 정치적인 목적이 아니잖아요. 진정한 사랑이잖아요. 심지어는 우리 유다 백성을 위해 회당까지 지어주었습니다. 자비량으로 회당까지 지어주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회당은 시나고게, 시나고지는 유대인의 신앙과 삶의 중심 성소입니다. 거기서 안식일이면 그들이 모여서 율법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말씀을 배웁니다. 그러면서 야훼 신앙을 돈독히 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회당이 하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그 일로 통해서 유대인의 민족 정신을 고취시키는 게, 이게 여러분 카이사 시저 황제 입장에서 보면은 엄청난 배반이죠. 이것은 반역 아닙니까? 그래서 그 이름을 안 밝히는 거예요. 못 밝히는 겁니다. 그냥 한 백부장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간절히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요청을 하는지, 예수님 반드시 고쳐주셔야 됩니다. 그건 합당한 일입니다. 당연한 일입니다라고 간청하는 바람에 예수님이 그걸 거절할 수가 없어서 이제 백부장의 집을 향해 출발하십니다. 그 소문을 백부장이 듣는 거 6절 봅니다. 오늘은 말씀 중심으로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점점점 백부장의 집에 가까이 온다는 소문을 백부장이 듣습니다. 그래서 벗들을 보냅니다. 그 벗들도 사실은 종들인데 벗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을 보내면서 주님 수고하지 마시옵소서. 그 길을 막아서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 집에 오시는 걸 내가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는 소문만으로 예수님을 믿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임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자신의 얼굴을 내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을 보냈다는 이야기를 7절에 이렇게 합니다. 내가 교만해서 보낸 게 아니고 7절 말씀의 시작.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아멘. 내가 이전에 이 유대인들을, 장로들을 선택해서 보낸 것도 내가 감히 주님의 얼굴을, 피지배국 청년 예수님 그분의 얼굴을 배울 수가 없습니다. 겸손한 인격이죠. 그리고 지금도 친히 나와서 그렇게 자신의 뜻을 전해야 되는데 벗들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직접 온 걸로 되어 있습니다만 마태복음은 축약입니다. 상세한 기록이 팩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간접적으로 보내서 자신의 뜻을 전하는데 어떤 말씀이 그의 영성에 신앙에 인격도 훌륭하지만 절정인가 하면은 이 내용입니다. 따라합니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그래서 저는 오늘 제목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시작. 조금 더 크게 말씀만 하옵소서. 여러분, 이거는 그의 신앙의 절정이에요. 이건 어떤 의미인가 하면은 소문만 들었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임을 믿은 거예요. 요한복음 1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그 말씀은 천지를 지으신 전능한 말씀이라. 그가 없이는 지어진 것이 하나도 없느니라. 할렐루야. 그런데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성육신 인카네이션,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소문만 듣고도 백부장은 그 주님을 믿은 거예요. 말씀의 권위를 믿은 거예요. 자, 야이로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예수님, 우리 집에 오셔서 안수하시면 내 딸이 낫겠나이다 그랬죠. 지금 하인은 주님 오시는 걸 감당 못하겠습니다. 수고하지 마십시오. 그냥 주님 여기서 말씀만 하셔도 내 종이 낫겠나이다. 할렐루야. 이게 그의 신앙의 절정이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는데 무슨 소문을 들었느냐? 치료하시고 회복하시는 소문을 들었는데 어떤 소문을 들었느냐? 그분이 말씀만 하시면 된다더라. 할렐루야. 그 소문을 들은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됩니다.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도, 인생의 파도도 잔잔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38년 된 병자를 향해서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하시니 그가 걸었더라. 38년 된 절망의 자리에 걸었던 소문을 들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달리다굼 말씀하시니 소녀가 일어나는 소문을 들었다 이 말이에요. 무덤 속에 나사로에게 나사로에 나오노라, 그 말씀 앞에 나사로가 그 몸을 배로 동인 채로 나온 소문을 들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 너무나 소중한 그의 영성의 그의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충격을 받으셨어요. 9절을 읽어봅니다. 9절 말씀 읽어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놀라셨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이 놀라셨다라는 이 말씀도 주목해야 돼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그는 고침을 받아야 합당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예수님은 놀랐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돌아서서 따르는 무리가 수백 수천 명이 됩니다. 그들을 향해서 이 믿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할렐루야. 예수님은 상상 이상의 믿음에 놀라시는 분입니다.
감동하시는 주님입니다. 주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나을 줄로 믿나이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리라. 딸아 안심하라, 평안히 가라. 네 믿음대로 되리라. 아멘. 그 놀라운 믿음에 주님이 놀라신 거예요. 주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나을 줄로 믿나이다. 주님의 부스러기만 먹어도 내 딸, 귀신 들린 딸이 나을 줄로 믿나이다. 가나안 여인, 이방 여인입니다. 혼혈족입니다. 근데 여러분, 주님이 거기에 감동하십니다. 주님이 시험하시는데 넘어가지 않았어요. 개 취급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지. 내가 아들의 떡을 어떻게 개에게 주겠느냐. 주님 옳습니다. 그런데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주님의 부스러기만 먹어도 내 딸이 나을 줄로 믿나이다. 주님 오셔서 안수만 하면 내 딸이 낫겠나이다. 야이로의 믿음이죠. 근데 여러분, 말씀만 하옵소서의 믿음은 그보다 더 놀라운 믿음이에요. 주님 옷자락에 손을 댈 필요도 없습니다. 주님 말씀 한번 하시면 나을 줄로 믿나이다. 주님의 부스러기를 먹을 필요도 없습니다. 말씀만 하시면 나을 줄로 믿나이다. 주님 안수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 집에 오시는 걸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 수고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님 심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말씀만 하시면 나을 줄로 믿나이다. 돌아서신 예수님이 이 믿음을 증거하고 싶었던 거예요. 무리에게 그 믿음을 부각시키고 싶었던 겁니다. 내가 이만한 믿음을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만나보지 못했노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기대하는 것은 이스라엘 자신이 선택한 유다 백성들에게 이 믿음을 기대하셨는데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의외로 로마의 이방인의 군대 백부장에게 이 믿음을 발견했노라. 오늘 본문에 없지만 마태복음 병행구절에서 보면 이 말씀까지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그가 천국에 앉으리라. 할렐루야. 구원을 얻게 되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병 낫는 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가 영생을 얻게 되리라 축복을 한 거예요. 벗들이 이 사실을, 이 주님의 말씀을 백부장에게 전달하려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마지막 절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돌아갔더니 이미 그 하인의 병은 나아 있더라. 할렐루야. 의사 누가가 기록하는 거예요. 의사 누가가 기록하면 이건 기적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의술이 아니다는 겁니다. 죽을 중풍병자가 어떻게 살아나는 겁니까? 이건 의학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 세계복음서에 다 기록된 말씀의 전말입니다. 한 백부장의 믿음을 조명한 말씀인데, 저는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크게는 두 가지 레슨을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는 무명의 한 백부장의 훌륭한 인격이에요. 신앙 이전의 인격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저는 오늘 교회에 등록하고 신앙생활하는 초신자들 이들과 교제를 하면서 어떤 분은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누구한테도 복음을 전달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누가 나보고 예수 믿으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교회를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로 교회를 왔는데 저는 그분과 대화를 하는 중에 정말 그 성품이 좋은 걸 알았어요. 여러분, 정말 그 성품이 너무나 중요한, 그의 토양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성품, 그 좋은 인격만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거기에 소중한 이제 믿음이 심겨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종도 사랑하는 신분도 초월하는 그 사랑, 그 민족의 그런 장벽도 초월한 그 사랑을 실천한 그 긍휼의 그러한 마음의 토양, 그 인격이 주님 앞에 겸손한 그의 인격이 너무나 중요한데 인격과 신앙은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훌륭한 인격인데 신앙이 아니면 그것도 이런 모순이잖아요. 또 반대로 어떤 사람은 신앙이 좋다고 하는데 인격이 따르지 못하면 그것도 문제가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두 교훈을 같이 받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이 사람은 이 종은 나아야 합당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저는 이 백부장의 인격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의 토양 인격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또 하나가 그의 영성이에요. 소문만 가지고도 예수님을 믿는 그런 옥토와 같은 마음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아무 증거 안 보여도 그냥 그 주님을 믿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 믿음이 저는 여러분의 믿음 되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정말 말씀만 하옵소서의 믿음, 그 성숙한 믿음이 저는 오늘 우리 서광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 한마디만 하셔도 내 종이 나을 줄로 믿나이다. 말씀 믿는 그런 믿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말씀이심을 믿는 믿음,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 이 믿음이 여러분의 믿음 되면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는 기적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적의 하나님은 여러분 오늘 나의 하나님이에요. 창조의 하나님은 그냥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 믿음과 인격이 여러분의 믿음이 되고 인격이 되면은 그냥 여러분의 일상도 기적으로 여겨질 거예요. 하나님께 그래서 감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전 삶이 기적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기적이에요. 볼 수 있는 기적 아멘. 말할 수 있는 기적 아멘. 들을 수 있는 거 아멘. 기억이 생생한 거 아멘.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거 아멘. 함께 섬길 성도들이 있는 거 아멘. 전부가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기적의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에요. 그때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그 종을 치유해 주시던 그 주님은 나의 주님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찬양을 믿음으로 드리기 원합니다. 기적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여러분들도 이런 인생의 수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도 이 믿음이 우리의 믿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 한마디 하시면은 내 아들이 낫겠나이다, 내 종이 낫겠나이다. 여러분, 그 믿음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그 사람에게 은혜 주시는 건 합당합니다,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어야 되고, 또 우리 주님에게는 정말 놀랍다, 놀라운 믿음이다라고 주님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면서 기적의 하나님, 그 어느 날 새가 그물에 걸림같이 찬양을 뜨겁게 믿음으로 드립니다.